안녕하세요, 미니파파입니다. 오늘도 실패 없는 매매를 하기 위해서 어떤 섹터를 버리고 종목을 압축해야 할지 여덟 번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오늘의 주제를 설명하기 전에 이전에 어떤 섹터들을 버려야 하는지 항상 복습을 하고 넘어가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떤 섹터를 지금까지 버렸는지 다시 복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전주, 제약바이오주, 금융주, 조선, 해운주, 조선기자재, 게임주, 패션 의류주, 이렇게 많은 섹터들이 지금 제외되고 종목을 조금씩 압축하는 시간을 갖고 있는데, 오늘은 그 여덟 번째 시간으로 품절주를 버려라입니다. 품절주, 여러분들 뭐 익숙하신 분들도 있고 주식 처음 하시는 분들은 품절주가 무엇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품절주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이 품절주를 왜 버리는 섹터에 제가 두었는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식에는 우리가 사고 팔 수 있는 유통 물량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 물량들이 회사마다 각기 다른데 주식수가 많고 적고 이거와는 좀 별개 문제로 주식수가 많더라도 이 대주주의 지분이 많고 적음에 따라서 품절주와 품절주가 아닌 주로 이렇게 나누게 돼 있어요. 보통 우리가 대주주 지분이 한 60에서 70%를 차지하고 있는 종목들을 우리가 품절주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단순히 주식 수가 적다고 해서 품절주가 되는 게 아니고 주식수가 많아도 대주주의 지분이 많아서 유통될 수 있는 주식의 수가 적다고 했을 때 보통 우리가 품절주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대주주들이 많은 물량을 갖고 있고 그 나머지 물량을 개인, 외국인, 기관들이 나누어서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적은 물량으로 매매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 품절주의 특징을 보시면 현재가 호가창을 볼 때 호가창에 주식 수가 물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자금이 조금이라도 많았을 때 등락폭이 굉장히 심하게 되고 작은 매수세로도 급등을 시킬 수 있고 반대로 적은 매도세로도 급락을 시킬 수 있는 특징을 갖고 있는 주라고 할 수 있어요. 이 품절주라고 해서 회사의 가치가 나쁘다거나 뭐 매출이 나지 않는다거나 영업이익이 나지 않는다 이런 건 절대 아니지만, 우리가 주식을 매매하는 데 있어서 자기가 원하는 가격에 자기가 원하는 때에 사고 팔지 못한다는 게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품절주에도 분명히 장점이 있어요. 어떤 장점이 있냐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적은 돈으로 매수세가 몰렸을 때 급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회사의 이슈가 발생한다면 따라잡을 수 없을 정도로 빠르게 급등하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 중요한 거는 그 이슈가 터지기까지는 긴 시간이 정말 필요합니다. 본인의 돈이 적은 돈이면 매도하고 나오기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이 품절주의 특징이 시가총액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본인의 돈이 어느 정도 있다고 하면 매도할 때 굉장한 어려움을 느끼실 거예요, 분명히. 예전의 기억을 떠올리면 품절주의 대표적인 뭐 서산이라든지 뭐 옛날에 슈프리마 이런 종목들이 무상증자라든지 액면 분할을 통해서 굉장히 급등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었어요. 이런 품절주의 가장 기다리는 뉴스는 액면 분할 아니면 무상증자 이런 것들을 많이 바라고 품절주에 들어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품절주의 가장 단점은 주식수가 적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운 요소들이 많은데 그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액면 분할이라든지 무상증자를 하게 되면 그만큼 시장에서는 굉장한 호재로 받아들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거 하나만을 기다리고 품절주에 들어가시는 분들이 정말 상당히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그 대표적인 게 금비라는 회사가 있는데 유통 물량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실적도 잘 나고 어느 정도 지금 품절주기 때문에 액면 분할이라든지 무상증자를 하게 되면 굉장히 큰 상승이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들어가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런 생각을 한다고 해서 금방 그렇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런 것들이. 근데 중요한 건 그런 종목은 그런 이슈가 있기 전까지는 등락폭이 심하지 않고 그냥 하루하루 꾸준하게 옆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지루한 게임이 되고 시간과의 싸움이 되면서 언제 이루어질지 모르는 이슈를 기다리면서 어떻게 보면은 감나무에서 감 떨어지기를 정말 바라면서 매수에 들어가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그 감이 언제 떨어질지 정말 모르고 그 감이 그 나무 위에서 그냥 홍시가 되고 썩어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회비용을 이런 품절주에서 잃어버리기에는 주식 초보 투자자들이 매매하는데 그렇게 도움이 되지 않는 섹터라고 저는 생각해서 품절주를 버리고 가는 게 낫다는 판단을 했습니다. 품절주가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많은 종목을 차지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제가 대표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한 10에서 15종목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뭐 대표적인 기업들이 아노스, 연희정보통신, 금비, 뭐 신라섬유, 양지사, 뭐 천일고속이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10에서 15 종목 정도가 있는 걸로 판단됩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주식을 매매하실 때 이 회사가 대주주의 지분이 얼마나 있고 주식 유통 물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도 잘 판단하셔서 웬만하면 그런 종목들은 접근 안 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내일이라도 뭐 회사에서 액면 분할을 할 것 같이 뭐 무상증자를 할 것 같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생각해보면 그런 생각을 내가 왜 했을까 후회하시고 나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뭐 나오려고 하니까 뭐 쉽게 매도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매도하려고 해도 하루에 한정돼 있는 거래량이 있기 때문에 자기의 물량을 다 팔기 위해서는 뭐 며칠이 걸려서 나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주식 초보 투자자들은 품절주는 과감히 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주제, 품절주를 버려라, 꼭 기억하시고, 오늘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은 전에 영상들을 꼭 참고하시고 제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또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